이것들이 하라는 공부를 하고 전교 꼴찌가 뭐야, 전교 꼴찌가. 이 쪽팔리게 말이야. 야, 니들 다 나와! 동작 봐라. 위시로! 다 나와! 야, 하라는 공부를 안 하고 맨날 어? 어? 뭐 글씨나 쓰고 말이야. 어? 어? 네가 아버지 뭐 하시노? 네가 아버지 뭐 하시노?
그, 그, 그래픽 디자이너요.
그래픽 디자이너. 그래, 그 디자인하면서 사람들 옷이나 만들고 막, 어? 막 그래 해가지고 말이야. 어? 네 공부시키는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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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픽, 그래픽 디자이너.
그래픽 디자인 나도 바로 할 줄 안다 이가. 어? 그래서 옷 만들어가지고 어? 니들 뼈 빠지게 어? 공부시키는데 성적이 뭐고? 똑바로 해. 들어가. 다음. 네가 아버지 뭐 하시노? 말해라, 뭐 하시노?
소믈리에요.
소믈리에?
네.
그래, 너희 아버지는 하루 종일 소 먹이면서 어? 꼴 먹여가지고 그거 아니 뭐고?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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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아니에요. 소믈리에요.
소믈리에. 그래, 그 소 한우 소 한우 키우나 소소 키우나?
아니요, 아니에요.
아니기는 그래 맨날 고생하시는데 말이야. 응? 똑바로 해. 들어가. 다음. 네가 아버지 뭐 하시노? 말해라.
펀드 매니저이십니다.
펀드 매니저?
네.
그래, 네가 아버지는 연예인 그 가방 들고 다니면서 어? 스케줄에서
펀드 매니저이십니다.
펀드 매니저가 그 팀이야 솔로야 뭐야?
펀드 매니저.
그래서 열심히 하는데 말이야. 응? 성적이 뭐고? 똑바로 해. 하나 맞아. 들어가. 다음. 아, 예, 예. 빨리 나와. 인사 똑바로 안 해? 들어가. 다음. 네가 아버지 뭐 하시노?
아, 선생님, 잠깐만 전화 좀 받아도 되나요?
아따, 가지가지 한다, 가지가지 해.
여보세요? 아, 아, 아빠. 아, 오늘 저녁에요? 시민공감 모임. 아, 예, 예. 네, 아빠, 눈길 조심하세요. 잘 다녀오세요. 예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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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가 아버지 뭐 시민공감에서 뭐 하나?
저희 아버지 시민공감 사무국장이에요.
시민공감에서 사무국장을 해?
네.
그럼 그 의정부의 그 문화와 예술과 정치적인 아젠다를 그 선도한다는 그 시민공감이 맞나?
맞습니다. 시민공감.
아, 네 아버지 참 존경스러운 일을 하시는구나. 야, 소믈리에하고 뭐 이런 거하고 차원이 다르잖아. 앞으로 친하게 지내. 빵도 좀 사주고, 어? 그래, 열심히 해라. 어, 내가 참하게 생기고 공부도 잘하고, 아이고, 너무 멋있다. 그래, 들어가. 시민공감 참 멋있는 단체야. 어, 그래, 어, 그래, 그래.